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제가 벌써 4만 구독자를 넘었습니다. 우와! 제가 사실 3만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진짜 며칠 사이에 갑자기 4만 구독자가 되어서, 이렇게 급하게 4만 구독자 이벤트로 바꾸었고요. 그래서 선물도 더더더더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선물 하나하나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선물. 짜잔. 요즘 엄청 엄청 핫한 니트프로 진저 세트인데요. 스페셜 세트 한 분, 그리고 디럭스 세트 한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선물. 짜잔. 클래스 101 수강권입니다. 제가 10월 달에 오픈한 탑다운 온라인 클래스가 있는데요. 어, 진짜 인기가 많고 그리고 되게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셔서 금액이 사실 만만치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어, 접하기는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클래스101에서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클래스1어1 수강권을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선물 당첨되신 분은 제세공과금을 부담을 하셔야 한대요. 그래서 이 점을 미리 공지해 드리고 제가 내드릴게요. <laughs> 아무튼 두 번째 선물은 클래스 워너원 수강관이고 여기에 딸려오는 키트도 같이 발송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선물은 라나돌스의 손뜨개 인형이라는 도서 선물인데요. 이 도서만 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뜰수 있는 코바늘 마스터 세트. 이게 뭐냐면 안에 코바늘 뜨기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이 다 들어있는 마스터 세트예요. 여기에다가 이 인형 뜨실 수 있는 실 이만큼 다 드릴 거예요. 이거 한 분께 다 드릴 예정입니다. 이 책은 라나님께서 출판하신 그 코바넬 인형 도서인데요. 안에 내용 보시면은 되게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정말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처음 뜨시는 분들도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을 만큼 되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작품 종류도 되게 많고 그리고 인형들 되게 귀엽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처음 시작하실 때한 권쯤 있으면 좋을 법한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여기 영상에도 설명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저는 초등학교 때 코바늘 인형책 보고 뜨개질을 혼자 독학을 했었어요 그만큼 동영상 없이도 충분히 책을 보면서 독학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동영상보다 책이 훨씬 정확하고 배우기도 진짜 쉽습니다. 저는 특히 코바늘은 동영상보다는 책으로 공부하자는 주의예요. 왜냐면 동영상은 제 속도랑 그리고 뜨시는 분의 속도가 달라서 따라가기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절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책은 항상 정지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뜨다가 그리고 책 한번 보고 맞춰보고 또 뜨다가 책 한번 보고 맞춰보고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도안 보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책 보시는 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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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드리고 근데 이 책을 한 분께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책을 스무 분께 드릴 거예요. 스무 명, 스무 명에 드릴 건데 이 풀세트는 한 분께만 드릴 거고요. 아쉽게도 당첨되지 못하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20분에게는 이 책을 한 권씩 출판사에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기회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당첨되실 총 20... 몇 분인가? 하나 둘셋넷 하고 20분 24분께는 제가 직접 선물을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보내드리려면 주소가 필요하겠죠? 먼저 바늘리아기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셔서 회원가입란에 주소를 정확히 적으시고, 그리고 댓글에다가 바늘리아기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받고 싶은 선물과, 그리고 바늘리아기 김대리 채널을 구독하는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선택하신 선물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선물 경쟁률이 치열한 것보다 조금 경쟁률이 낮은 거, 도전을 하시면 받을 확률이 조금 높아지겠죠 책 20권은 아쉽게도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인데 아차상 느낌으로 제가 20분께 드릴 예정이니까 일단은 원하시는 선물 잘 적으시고 그리고 구독하는 이유 잘 적으셔서 아이디도 같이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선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바늘야기 김대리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5만 구독자 가요. 오!